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진리에 향하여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이뤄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묵묵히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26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26장 1절에서 6절, 15절에서 18절입니다. 11째 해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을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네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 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두로를 향한 이 네 가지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두로는 지중해에 있는 이 해양 세력이 발달한 성읍이었습니다.
특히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예언은 이 다른 국가보다 길게 언급되는 것을 이 에스겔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정치적, 종교적으로 매우 이스라엘과 깊은 연관을 맺었던 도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25장에 암몬이나 모압, 블레셋에 대한 심판이 좀 포괄적이고 또 짧은 거에 반해서 이제 두로에 대한 심판은 길게 에스겔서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로는 이제 그 이스라엘과 긴밀한 관계를 맺은 성읍이었습니다. 사무엘하 5장에서는 다윗성을 지을 때 이제 두로에서 이 백향목을 보내왔고요. 열왕기상 7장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이 두로의 왕 히람이 이제 백향목과 목수들 이렇게 보내와서 이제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맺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멸망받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반응을 했냐면 26장 2절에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자, 두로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고 이제 무역의 주도권이 자신들에게 돌아왔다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경제적 부흥이 또 경제적 이익이 이루어질 것을 보면서 대단히 기뻐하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백성을 업신여기는 태도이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고난받는 자들을 그들의 고난을 슬퍼하기보다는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방자히 행하는 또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태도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나 여러 가지 어려운 역사를 볼 때 또 타인의 어려움을 볼 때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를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고통, 고난을 함께 슬퍼하면서 마치 우리가 고난받는 것처럼 공감하며 그들과 함께 울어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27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이 말씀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는 그 역사, 이 역사에 개입하는 그 순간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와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점검하고 우리도 그것을 우리의 거울 삼아서 우리의 삶을 점검한 후에 그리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즉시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역사를 통해서 교훈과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역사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또 우리가 사는 시대에 경쟁 시대이지만 그러나 타인이 그 경쟁에서 실패하거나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것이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슬픔에 공감하면서 이제 그의 어려움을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삶이고 또 이 역사 속에 개입하는 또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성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아픔에 공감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그들의 짐을 함께 나눠줄 줄 아는 이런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시간을 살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 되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설 수 없는 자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역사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실 때 그 역사적 심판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코 타인의 어려움이나 또 타인이 슬픔 낸 것을 나의 이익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누군가가 고통당할 때 그 아픔에 공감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그들의 짐을 나눠줄 줄 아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고 살아가는 그 참 지혜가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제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며 기도하며 그 짐을 나눠줄 줄 아는 사람 되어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